어, 일반 그 밀교, 어, 밀교라는 것은 티베트 지방에 있는 그 불교를 말합니다. 그 밀교에서 가장 그 많이 이용을 했던 호흡법입니다. 그래서 그 호흡법을 하는데 일단 자, 자세는 취했지요? 취했고 손은 뒤로 이렇게 율중시어 자세. 자, 율중시어 자세입니다. 율중시어 자세에서 숨 들어 마시고 아까 지금 우리 배웠던 대로 천천히 앞으로 숙입니다. 이렇게. 자, 숙이십니다. 자, 숨 들어 마시고, 자, 내쉬면서 다시 숙입니다. 앞으로 숙입니다. 천천히. 자, 숨 들어 마시고, 자, 이렇게 숨 들어 마시고 오 초간 머무세요. 다섯 번 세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내쉬면서 천천히 내쉬고, 자, 맨 마지막에 머리가 땅에 닿거든. 그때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까지 세시고, 그 다음에 천천히 숨을 들어 마십니다. 자, 요것을 이 본 호흡을 할 때 여덟 번 정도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여덟 번 오, 팔 회를 실시하는데, 자, 요령을 다시 말씀드립니다. 자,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쉴 때 의식은 배꼽. 자, 내쉽니다. 배꼽 해주십시오. 배꼽, 배꼽. 자, 숨 들어 마실 때도 배꼽. 마치 배에 지렛대가 있다 생각하고 배에다 힘을 주시고 숨을 들어 마셔야 기가 역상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잠깐 멈추고, 자, 내쉬면서 후 하고 내쉽니다. 천천히 내쉬고, 자, 다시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바로 바로, 자, 바로 하시고, 음, 자, 지금 자 하셨을 때 숨 들어 마시고 마시고 난 다음에 잠깐 저, 자동적으로 내쉴 때 자동적으로 숨 들어 마시고 내쉴 때는 자동적으로 호흡이 멈추게 됩니다. 멈추게 되죠. 안 멈출 수 없잖아요. 더 들어 마시고 내쉴 때 사이에 멈출 때 그 간격을 오 초로 하라 이 말입니다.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처음에 오 초가 힘이 들면 삼 초로 하세요. 예, 근데 오 초가 좋습니다. 그리고 내쉴 때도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다섯 개까지 이렇게 하면 되지요.
네.
여기서 다섯 개 하고 난 다음에 숨 멈추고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하고 또 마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이게 오 초간 땅에 닿고 오 초간 머무르고 오 초간 숨을 쉬고 어, 오 초간 멈추고. 여기 만약 힘이 들면은 삼 초간 멈추고 오 초간 조금 더 이, 이 행, 이 숨 쉬고 들으시는 걸 조금 더 천천히 해도 됩니다. 멈추는 걸, 멈추는 게 만약 힘이 들면은 멈추는 걸 조금 작게 해도 되는데 나중에는 일간, 일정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하는데 지금부터 다시 자, 호흡을 스님이 처음에는 구령을 맞춰주는데 에, 나중에 팔 회 실제 할 때에는 여러분들이 그대로 해봅니다. 자, 세 번만 스님과 따라같이 합니다. 자, 손 뒤로 두시고, 자, 숨 들어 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멈추고 숨 들어 마시고 상체 일으키고 멈추고 내쉬고 멈추고 다시 숨 들어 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멈추고 숨 들어 마시고. 네. 자, 이 삼 회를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자, 다섯 번 더 여러분들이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번은 스님 구령 없이 스스로의 몸에 맞춰서 편안하게 하십시오. 자, 시작.
자, 아주 천천히 잘 하셨습니다. 아, 잘하셨습니다. 자, 다리 한번 이렇게 뻗고, 자, 뒤로 손 잡고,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돌리고, 자, 다시. 자, 자, 좌로 한번 흔들어 이렇게. 자, 숨 들어 마시고 우로 흔들고, 자, 숨 들어 마시고 좌로. 자, 숨 들어 마시고 우로. 자, 숨 들어 마시고 앞으로. 자, 숨 들어 마시고 뒤로. 자, 앞으로.
숨 들어 마시고 뒤로. 좋습니다. 자, 이제는 저 한번 돌려보세요. 허리를 좀 돌려보세요. 반대로. 자, 이제 몸을 좌우로 조금 흔들어 주시고 앉은 자리에서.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자, 요 여덟 번 이렇게 호흡을 하고 난 다음에, 예, 호흡을, 예, 요렇게 무릎에서 손을 약간 들어서 이렇게 한 무릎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들으세요. 들으셔가지고 손은 벌리지 않고 딱 모은 상태에서 그대로 이 집중을 요 손바닥에다가 예, 집중을 하면서 예, 호흡을 하는 겁니다. 아까 배웠던 대로 요령은 똑같습니다. 자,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호흡을 하되 손바닥에 집중하는 겁니다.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숨 들어 마시고 손바닥 집중합니다. 내쉬고. 다시 한 번 더 숨, 숨 들어 마시고 손바닥 집중합니다. 내쉬고. 자, 숨 들어 마시고 손바닥 집중. 내쉬고. 자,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천천히 손을 이렇게, 예, 무릎에다 놓습니다. 자, 그러고 스님 얘기 듣습니다. 예, 이렇게 손바닥을 이렇게 했을 때 손바닥에 기감이 바로 오는 사람도 있고 아직 뭔가 모르게 오지 않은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따뜻해.
예, 따뜻한 사람 느낀 사람도 있고 찌릿찌릿한 느낀 사람도 있고 전혀 그냥 반응이 없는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찌릿찌릿.
어쨌든 이 손의 기감을 이렇게 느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느끼, 이제 안 오는, 안 오는 경우는 계속 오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자, 기감을 좀 더 도와주는 수, 어, 수련으로, 예, 잘 안 되는 사람 위해서 다 이렇게 손바닥을 말아 보세요. 이렇게 양 손바닥을 아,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삼 센티미터 띄우세요.
마주보게 한 다음에 손바닥에 오직 집중해 봅니다. 손바닥에 뭐 느낌이 오는지 계속 집중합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계속 손바닥 집중합니다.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손바닥 집중합니다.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이번 조금 손바닥을 벌려봅니다. 약간 벌려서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또 오므리고, 완전 붙이지 말고. 자, 숨 들어 마시고 벌리고 내쉬고 오므리고, 들어 마시면서 숨 벌리, 손바닥 벌리고 내쉬면서 후 하고 밀어붙이고. 자, 숨 들어 마시면 손바닥 벌리세요. 내쉬면은 손바닥을 모으고. 자, 해봅니다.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천천히 해야 됩니다. 천천히 내쉬고, 천천히 해야 기감, 기감 느낍니다. 자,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오직 집중하십시오. 손바닥에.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손바닥 이번에 빙글빙글 돌려봅니다. 자, 빙글빙글 돌리도 무슨 뭐가 이렇게 느껴지는지 보십시오. 자, 빙글빙글 돌리면서, 자, 안에 손바닥 사이에 자기장 같은 그 전기, 전기 같은 거 찌릿찌릿한 느낌, 따뜻한 느낌, 밀고 당기는 힘을 막 느껴봅니다. 자, 이번엔 좀 더 원을 크게 그려봅니다. 빙글빙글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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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좀 잘 되면은 기감이 잘 느끼지만 손을 이렇게 춤을 춰봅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벌리다 물다 이렇게 해보세요. 자, 이렇게 하면서 손에 공이 막 만들어지면, 기감, 기공이 만들어지면 막 이렇게 춤을 돌리고 하고 춤을 추고 막 이래봐요. 손을 마음대로 움직여봐요. 이 속에 기, 기운이 있으니까. 천천히 해도 되고, 좀 잘 되면서 춤을 이렇게 너울너울 춤을 춰도 됩니다. 자, 눈을 딱 감고, 자, 이렇게 기감을 느껴봅니다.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바로 내려보십시오. 자, 내리고 한번 좀 안에 뭔가 기감이 좀 느끼실 분은 약간 손가락을 하나 올려보세요. 어, 다 느끼시네요. 자, 여기서 따뜻한 느낌도 있고 전기장 같은 느낌도 있고 또 막 밀고 당기는 느낌도 있고 막 여러 가지 뭐 힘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런 걸 아시고, 자, 이제는 손바닥 이렇게 두시고, 어, 자, 아까 그런 상태의 기감을 느끼면서, 자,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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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바로 바로 내려쉬고. 자, 아까보다 조금 더 기감이 느끼셨죠?
네.
예, 요렇게 기감이 잘 안 되는 분들은 즉시 이렇게 먼저 연습을 좀 하세요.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딱 하면 기감이 딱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손바닥에부터 기감을 쭉 받고 난 다음에 계속 손바닥에 집중하면서 계속 호흡을 하게 되면 나중에는 이 호흡이 이 전체적으로 숨이 그냥 큰 호흡이 공기 같은 그 아주 그 물줄기가 쓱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들어갔다가 나갔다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온 팔에서 그냥 술렁술렁술렁 막 그냥 움직입니다. 예, 그게 근데 그렇게 나중에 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걸 너무 자 나는 왜 안 되노 이런 데 하면 안 됩니다. 뭐든지 이 훌, 이거 수련할 때에는 나는 다른 사람은 되는데 와 나는 안 되노 하고 막 그렇게 짜증내면 안 됩니다.
네.
그냥 그대로 바라봐야 돼요. 그대로 그냥 바라보고 있으면 언젠가는 좀 늦, 늦다 뿐이지 언젠가는 도달하게 돼 있어요. 그 기감이 좀 발달한 사람이 있고 덜 발달한 사람이 있어요. 많이 발달한 사람은 금방 오고, 이제 나중에 보면 손에나 지리지리지리 막 나고 나 기분이 좋아요. 그럼 이런 손을 가지고 사람을 치료해도 치료가 잘 됩니다.
이십.
어, 치료, 자기 치료, 치료도 돼요. 그냥 이 아주 진기가 나왔게 돼요. 여기 보면 손바닥이 벌게지잖아요, 그죠? 저절로 벌거집니다. 이 벌게지는 손바닥을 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이렇게 만져주면 굉장히 나. 그리고.